가격 경쟁력이 좋은 공장 매매를 소개합니다. 위치는 김해시 주촌면 내삼리 일반공업지역 내에 있습니다. 고속도로와 가깝고 창원, 부산으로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토지 면적은 1,019평이며 지목은 공장용지, 용도지역은 일반공업지역입니다. 건물 면적은 532.9평이며 공장동 426.9평, 사무동 105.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장은 철구조물, 제관 등에 적합한 공장과 기계부품 가공에 적합한 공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호이스트는 15톤, 10톤, 5톤 각각 1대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장의 층고는 10m이며 전기용량은 300kW입니다. 건물의 준공일자는 2006년 11월입니다. 사무동은 총층 2층으로 되어 있으며 1층, 2층 모두 사무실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38억 원이며 가격 경쟁력 좋은 매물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